3, 2, 1.
<laughs> 안녕. 안녕, 안녕. 수박을 누가 갖다 줬어? 왜 안 먹어, 수박을? <laughs> 오는 줄 알고 다 오는 거야? 아니야, 갈 거야. 안녕. 와, 여기 내려가는 길 엄청 가파르구나. 지금 여기가 저쪽에 1, 2, 3, 4번. 그리고 여기는 두 팀만 받는데요. 그래서 여기는 4번, 5번, 6번. 여기가 6번. 여기 6번. 그 다음에 저기가 아까 저기 단독. 저기가 10번. 가 좋다던데. 저번에 내가 와서 봤던 데가 이 자리 4번. 이 자리가 view가 좀 좋지. 엄청 넓고 조용해. 진짜 조용하게. 아, 매미 소리. 진짜 조용하게 여기서는 하단은 진짜 조용하게 쉴 수 있어요. 화장실도 구경을 해볼까? 저 하단 자리는 진짜 넓다. 상단이 좀 상대적으로 많이 좀 좁은 편이긴 해. 거의 차. 와, 저 패러글라이딩 하시네. 와. 저거 오늘 나 바람이 많이 불어서 저거 타면 좋다고 그랬거든요. 근데 저게 여기 이용하면은 연박을 하면은 무료로 탈 수가 있는데 저 고소공포증 있어갖고 저거 못 타겠다고 했어요. 근데 <laughs> 저분 셀카봉 들고 저렇게 다 찍는구나. 되게 천천히 가네. 생각보다. <laughs> 계속 뭐라고 하면서 타. 근데 나도 그럴 것 같아. 무서워. 와, 이게 진짜. 와, 하늘색 뭐야? 너무 멋있다. 우와. 더워. 여기가 중간. 거의 다 갔고. 거의 다 갔어. 지금 12시 다 거의 다 됐거든요. 그래서 지금 농막들 화장실 다 이제 사모님이 청소하는 중이래요. 여기 사이트 자리 엄청 넓죠? 여기 하얀 끈으로 해놓은 게 사이트.
그 다음에 내 차 있는 데로. 저기 상단. 높네, 여기서 보니까. 그리고 최근에 여기다가 이거 뭐라고 해? 콘크리트? 뭐, 시멘트? 시멘트를 깔았대요. 여기 중단에서 저기 상단, 그러니까 집에 가는 길로 올라가는 길에 여기 차들이 너무 미끄러져서 이걸 까셨다고 하더라고요. 연박의 특혜는 샤워를 할 수 있다는 겁니다. 지금 여기 남아 계신 분들이 다 연박일 거예요. 그래서 연박으로 계신 분들만 있고 지금 다 갔거든요. 숨차. <laughs> 아니, 중단에서 여기 올라오는 길 엄청 가파르네. 엄마야. 엄청 숨차. 엄마. 신발 벗겨졌어. 신발 벗고. 아, 미끄러. 야, 너무 미끄러. 아, 양말 다 틀어지고. 아, 아파. 숨차. 아, 다 왔다. 아, 와, 운동 됐다, 운동. 너무 힘들어. 와, 그늘 졌네, 여기. 시원하다. 내가 있는 데가 1번, 2번, 여기가 3번, 의자 있는 데가 4번. 상단은 진짜 확실히 바람이 많이 부는구나. 와, 지금 추워, 추워. 저 밑에는 확실히 바람이 덜 불었는데, 와, 대박이야. 와, 바람 소리. 와, 대박. 엄마야? 문이 바람 때문에 저절로 열린 거야, 지금? 오우, 확 닫아야겠구만. 아, 힘들어. 아, 이제 씻으러 가야겠다. 저는 샤워하고 와서 이제 쉬고 있어요. 아, 바람이 시원하고, 아니 약간 쌀쌀. 겉옷 입어야 돼. 아, 너무 시원하다. 날씨 너무 좋죠. 기가 막히다 진짜. 여기는 정말 이틀은 있어야 돼. 하루는 너무 짧아. 사람도 없고 지금 너무 좋아. 아, 대만족이야. 짱짱짱. 발 시려. <laughs> 양말 신어야지. <laughs> 트렁크 쇼바가 힘이 없어갖고 끼면 그냥 이대로 있어. 위로 쏙 올라가야 돼.
아, 이거 한번 해보, 우와, 바람. 아, 우와. 바람, 바람이 잘못 간 거야? 와! 아, 쫓아가. <laughs> 쫓아가서 찍어야 돼. 찍어. 오! 우와, 재밌겠다. 우와. 우와. 재밌겠다.
저 정도는 해야 되는데.
우와. 재밌겠다. 패러글라이딩 하는 곳 뒤로 오면은 여기 또 다른 패러글라이딩장. 지금 2시 넘어서 이게 사람들 많이 들어왔어요. 와, 여기 view 봐. 진짜 대박. <gasps> 여기 view 진짜 장난 아니죠. 지금 이게 내 눈에 보이는 거야. 다 산. 오늘 두 번째 날 제 자리는 여기예요. 여기는 어디냐면 여기 패러글라이딩 타는 거기. 여기 사진 찍기 좋은 곳 바로 뒤에 이렇게 저랑 옆에 한 대 더해서 총 2대만 오늘은 여기서 합니다. 어제 못 본 노을은 오늘 봅니다. 하, 예쁘다. 오늘 오전에 일출도 못 봤는데 일몰을 보네. 예쁘다. 진짜 가벼워. 짠. 사이드 테이블. 여기다가 연결하고 저 사람들 노을 찍느라고 바쁘네. <laughs> 너무 간편한 거 아니야 이거? 엄청 가볍네. 짠! 높이 딱 맞네 얘랑. <laughs> 엄청 가볍다 이거. 좋은데? 잘 샀네. 버너를 가져올게요.
저녁을 먹어볼까요? 저녁을 먹을게요. 여기 쿠팡에서 샀는데 공공 거거든요. 공공 건데 호주산 소고기 토시살 구이용 이거를 사왔어요. 후기가 괜찮더라고. 그래서 샀지. 토시살 맛있는데. 와, 쿨러에 있던 거 엄청 시원하네. 와사비. 소고기는 와사비만 있으면 되지. 벌써 별 보이려고 그래. 오호, 별 떴어. 오늘 진짜 많이 보이겠다. 오, 기대돼, 기대돼. 양이 많다, 이거. 안 보이죠? 와, 되게 큼직하다, 토시살이. 저거. 어머, 반딧불이, 반딧불이. 어디로 갔어? 우와, 진짜 봤네? 진짜 처음 봐요. 어디 갔니? 이쁘다. 어디, 어디?
위에 봐, 별 지금 엄청
봤어, 봤어. 벌써 이렇게. 찍으려 그러면 없어지고. 오, 여기 있다. 아, 초록색 예쁘네. 와, 신기해. 너무 추워서 고기 조금만 먹다가 들어왔어요. 너무 추워. 충전해야지. 이거 어제 한 번 쓴 것 같은데 충전이 안 됐나? 와, 너무 추워. 너무 밖에서 너무 떤 것 같아, 나. 추워. 라이트를 내가 켜놓고 왔나?
추워. 와, 지금 별 엄청 많이 떴어요. 오늘 별 엄청 보겠어. 핫팩을 좀 뜯어야겠다. 오늘 어제보다 더 몇 도가 더 낮다고 그랬거든요. 그래서 이따 추울 거야. 추워. 아, 캠핑 오면 왜 이렇게 물을 안 먹냐? 너무 할 게 많은 거지. 할 게 많으니까 물 먹을 시간이 없는 거지. 지금 8시 반이에요. 8시 반인데 기온이 차 안이 지금 19.9도, 습도는 45%. 제가 쓰는 랜턴 중에 이거 있는데 이거 쓰는 사람 계시겠지만 이게 되게 좋아요. 이게 보면 이거 손전등으로 하나 쓸 수 있고, 그 다음에 이거 한 1단계, 2단계, 3단계까지, 그 다음에 노란불, 그 다음에 SOS, 그 다음에 끝. 이건 지금 충전하느라고 지금 빨갛게 불 들어오는 건데 되게 좋아. 이게 제일 작은 사이즈인데 자석으로 자석이 붙어 있어서 차에도 붙어요. 밖에. 이 랜턴 나는 되게 좋더라고. 저게 그렇게 비싸진 않아요. 작은 사이즈가 저게 얼마지? 뭐 5만원 돈? 좋아. 좋은 랜턴이야. 그 노란불이 되게 진해서 좋아요. 와, 이제 요즘은 캠핑할 때 선풍기가 필요 없네. 그리고 여기는 더구나 더 고지대니까 선풍기가 필요 없어. 아, 이제 따뜻해진다. 손 시려워. 밖에서 좀 너무 떨었나 봐. 그래서 고기 먹다가 너무 국물이 먹고 싶은 거야. 추워갖고. 그래서 또 컵라면에 물 넣어왔습니다. 아이, 추워. 너무 추워. 오늘 다 별 보는 거 기대하고 있을 거야, 사람들이. 어우, 추워. 이불 덮고 있어야겠다. 으이, 추워. 19도인데, 아니 20도인데 이렇게 추울 거야. 안에 그래서 긴팔 껴입었어. 긴팔 갖고 온 거. 아, 근데 여기 오늘 이번에 이게 몸이 뻐근하냐? 스트레치를 너무 안 해서 그런가? 아, 긴팔 챙긴 게 이거 후드티 하나밖에 없고 안에 입을 게 없어갖고. 아, 다행히 차 안으로는 바람이 많이 안 분다. 밖에는 근데 되게 약간 쌀쌀할 정도로 좀 총각김치 잘 챙겨왔구만. 맛있겠다. 이거 흘리면 안 되는데? 흘리면 안 되니까요. 방수 매트를 깔고 봅시다. 흘리면 또 이불 젖으니까. 역시 국물. 이거 진라면 이번에 기사를 봤는데 원래 신라면이 라면에서는 1등이잖아요. 1등을 제쳤더라고, 신라면을. 얘가 진라면이 1등이래요 지금 판매율이. 맛있어. 근데 나 진라면 맛있는 것 같아. 컵라면은 무조건 이거 진라면이 난 맛있더라고. 이번 영상은 좀 길겠어요. 영상을 많이 찍었거든 이번엔. <laughs> 캔들도 잘 타네. 사고 쳤습니다. 이게 뭐냐 이게. 캔들에서 흘린 겁니다. 아, 왜 동영상은 안 잡힐까, 별이. 보여주고 싶은데. 자, 지금 11시 정도 됐는데 이제 짐 정리하고 집에 가려고 짐 정리 중. 자, 지금 저기 차 옆에 파란 거 차에 붙여놓은 거 보이죠? 쓰레기 봉지. 쓰레기 봉지에 다 짐 넣어서 쓰레기 넣어서 집으로 가져갑니다.
일단 이불도 말리고 있어요. 확실히 이게 차 안에 댔던 거 보면은 약간 눅눅하게 차가 엄청 습한 거야. 이렇게 세 개.
그 관리하는 사람들이.
자, 쓰레기, 우리 집 쓰레기 봉지로 집으로 가져갑니다.
그래서 남들 뭐 100개 할 때 저는 15개 내도 저는 충분하게 그만.
이제 정리 다 끝났어요. 이제 저기서 포토존에서 사진 찍고 가야지. 날씨 오늘은 바람이 좀 덜 불어서 좀 덥긴 한데 가만히 그늘에 앉아있으면 엄청 시원해요. 지금 마지막 포토존에서 지금 촬영하고 이제 가요. 모두들 잘 지내고 다음에 또 봬요. 다 왔어요. 거의 다 왔어요.
끝까지, 임도 끝까지 1단으로 유지하시면 좋아요.
300m 앞 원골 교차로에서 제천, 영월 방면 우회전입니다.
오, 내 차. 내려가는 길이에요. 임도 내려가는 길이고 1단으로 살살 내려가고 있어요. 자, 핸들에 걸려서 내가 잘 안 보이네. 모두들 안녕. 조심히. 지금 차 너무 막혀요. 3시간 반 걸려요. 원래 2시간이면 안 막히면 2시간이면 오거든요. 지금 3시간 반. 어마어마하게 막히는 시간인가 봐. 일요일 이 시간이 좀 그래. 진짜 이번에 이틀을 엄청 잘 쉬다 갑니다. 모두 모두 우리 다음에 다른 장소로 또 캠핑 갈 때 또 만나요. 안녕. 이렇게 다 내려오면 저 앞에 강아지 홈에 2마리가 짖습니다. <laughs> 차가 맨날 오고 가고 하는데 맨날 여기서 짖어. 귀여워. 어? 안녕.